짜리밍! 유하! 우리 귀여운 짜리밍의 장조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자림입니다. 안녕. 오늘은요, 두 그룹이 이 영상을 보러 왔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첫 번째 그룹은 진자림의 생얼이 궁금한 분들, 두 번째 부류는 진자림의 화장 방법이 궁금해서 오늘은 화장품과 화장 방법을 다 알려드릴 거예요 게다가 이제 고데기 방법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생얼 공개를. 아 이거 진짜 근데 너무 못생겼는데 여러분 보시기 전에 약속 하나 하세요 진자림 생활을 보고 구독 취소하지 않겠다 정말 기대되죠? 자 잠시만요 네 여러분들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화장할 때는 뭘 하냐면은 앞머리를 까요 앞머리를 까요 앞머리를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합니다 왜냐면은 화장할 때 앞머리가 거슬리면 되게 <laughs> 싫기 때문에 먼저 제가 쓰는 이거 수분크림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스킨케어 제품은 바로 이거입니다 그냥 올리브영 가서 좋은 거 추천해주세요 했더니 이거를 추천해줬어요 그냥 이렇게 손등에 덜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막 바릅니다 이렇게 하면은 촉촉해져요 촉촉해진 제 피부가 보이세요? 완전 완전 물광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준 다음에 이거 수분 크림이거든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그린티 프로바이오틱스예요. 이 세럼으로 좀 촉촉함이 부족할 땐이 수분 크림도 같이 바르는데 이거는 유분이 되게 많아요. 유분이 많아가지고 소량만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게 볼따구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면은 되게 수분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화장이 잘 먹는답니다. 이렇게 저는 스킨케어를 마칩니다. 화장 전에 이렇게 한다는 뜻입니다. 화장 전에 피부 자체가 촉촉해야 화장이 잘 먹기 때문에. 자 그다음으로는 피부화장을 해야겠죠? 피부화장은 제가 인가 파운데이션을 자주 쓰는데 지금은 좀 귀찮아서 인가 파운데이션 쿠션입니다. 이거 이름은 인가 커버 피팅 타투 쿠션이라고 합니다. 저는 라이트 베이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 장점이 쿠션형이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 있는 구멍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누르면 그래서 되게 위생적이에요. 꾹꾹 눌러서 이렇게 싹 해준 다음에 피부에 찹찹찹찹 피부에 찹찹찹찹 그럼 벌써 이렇게 꿀광이 돌아요 이거 진짜 커버력이 진짜 괜찮아요 어. 자 이렇게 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이마 두드려주고 그 다음에 이마랑 이어서 코도 해주고 턱까지 어, 네. 이렇게 눈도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얼굴이 하얘지고 뽀얘져요 다음에는 이거는 다이소 그냥 천원짜리 브러쉬 저는 눈썹을 뭘로 그리냐면은 이걸로 그립니다 입클 셀피 무드필터 아이팔레트입니다 이거를 여기 있는 저는 머리 갈색이기 때문에 갈색을 써요 여기 있는 색깔로머리를 뭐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그 그냥 그려줍니다 눈썹을 없는 부분도 이렇게 사이사이 채워주고 이렇게 해주면 눈썹이 생겨요 눈썹이 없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생겨요. 그래서 대충, 진짜 대충 그려준다. 눈썹은 왜냐면은 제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앞머리에 가려져서 어차피 안 보이더라고요. 자, 이제 눈화장. 눈화장이 제일 궁금하실 텐데, 먼저 저는 이제 눈화장을 할때 렌즈를 좀 껴요. 이거는 손 씻고 하셔야 됩니다. 렌즈 끼는 거는. 그래서 한번 조명에다 갖다 대봐. 이렇게 렌즈를. 그러면 먼지가 얼마나 붙어 있는지 볼수 있어. 음, 뭐이 정도면 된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된것 같아요. 자, 이거를 자 조용히 이제 껴주면 되는 겁니다. 어, 됐습니다. 자, 렌즈 낀 편, 안낀 편. 이거 차이가 좀 있죠? 오른쪽이 낀 거고, 왼쪽이 안낀 겁니다. 그러면은 반대쪽도 똑같이 껴 줘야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그 피부 화장한 게좀 지워져요. 그래서 다시 한번 아까 남아 있는 그 여량으로 눈 주변 화장을 다시 한번 고쳐 줍니다. 한 번씩 톡톡 두드려 주면 돼요. 그 다음에 뭐를 하면 되냐면은 이제 섀도우를 할 건데 카페라떼 우유 많이 색상이거든요. 카페라떼 우유 마이를 진짜 이것밖에 안 씁니다. 거의 이것밖에 안 써요. 그래서 그냥 이것도 대충 저는 진한 화장이 안어울려서 연한 우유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 슥슥슥슥슥슥. 어 이쪽도 똑같이 쓱쓱쓱쓱쓱쓱쓱쓱 되면 눈에 음영이 생깁니다. 보이죠? 눈에 음영이 생긴 거. 이 다음에 이제 아래도 슥슥슥슥. 여기는 진하면 다크서클 같아서 한 번만 슥슥슥슥 해줍니다. 슥슥슥슥슥 슥슥슥한 다음에 이제 가끔 좀 꾸민 거티 내고 싶다 그러면은 키르시 블렌딩 마이 치크 로그래요. 이건 핑크색인데 이거를 똑같이 그냥 조금 눈가가 좀 밝아지고 붉어지는 느낌이라서 뭔가 사연 있는 여자처럼. 음. 이렇게 해준 다음에 뷰러를 해줄 건데, 뷰러는 제가 지금 안 갖고 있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아이라인은 여러분, 이렇게 눈썹 사이사이를 먼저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눈썹이 아니지? 여기 속눈썹 사이사이. 근데 여러분 좀 망했어요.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망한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 어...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다시 할 겁니다. 쿠션을 눈 쪽에 다시 두드리는 거예요. 눈 쪽에. 그러면은 그래도 좀 괜찮아져요. 다시 이걸 하겠습니다. 슥슥슥슥슥슥. 여기가 핑크색도 슥슥슥슥슥슥. 그러면은 비슷비슷해집니다. 비슷비슷해지는 상태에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일단 점막을 여기도 일단 채워볼게요. 속눈썹 사이사이를 점막이라고 그러거든요. 점막 이렇게 채웠습니다. 여기서 진자림이 완성이 돼요. 이 꼬리 부분을 저는 강아지상을 좋아해서 이렇게 눈꼬리를 아래로 내립니다. 눈꼬리를 아래로 내려여기노똑까지 보여드릴게요. 아래로 내리면은 강아지상. 이렇게 위로 올리면 여우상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아, 맞다, 이거는 다이소 아이라이너입니다. 다이소 아이라이너. 그 다음으로는 아까 제가 눈썹을 그렸던 이 색깔 있죠? 이거를 이렇게 톡톡톡톡 살짝살짝 살짝 해가지고, 그 다음 여기 애교살 있죠? 애교살이 제일 중요시 여기 있는데, 애교살을 이렇게 살짝 웃으면 이렇게 튀어나와요. 여기 튀어나와가지고, 여기 부분을 살살살살 해주면 돼요. 근데 이게 작으면 진짜 사인펜으로 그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살살살살 여러 번 덧발라주는 게좀 자연스럽습니다. 살살 살살. 자 이렇게 이 애그살이 생겼는데 뭔가, 뭔가 다크서클 같아요 그렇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있는 그 반짝이 하얀색 반짝이 있거든요. 이거를 살짝 묻혀서 이게 다크서클 위에다가 살짝 해주면 어, 이 부분이 하얘지면서 다크서클 같은 느낌이 없어집니다. 신기하죠? 그 다음에 눈이 끝난 게 아니에요. 눈이 끝난 게 아니라 뭔가 진자림인 것 같으면서도 진자림 같지 않잖아. 그것은 바로 여기를 채우지 않았기 때문이야. 여기 아래 삼각존이라고 그러거든요. 여기 삼각존을 제일 진한 색깔이랑 여기 있는 조금 붉은 색깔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렇게 삼각존을 이렇게 채웁니다. 거의 일자로. 이렇게. 그러면은 눈이 조금 더커 보여요. 이렇게 하고, 뭔가 여기서 애교살이 조금 부족한 것 같다 하면 은그 진한 색으로 살짝만 이렇게 벗대주시면 되는데, 전 지금 적당히 돼서 냅둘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 블러셔를 이야기 쉽게 말씀드리면, 볼터치입니다. 볼터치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있는 키르시 볼터치를 쓰고, 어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그냥 블렌딩 브러쉬예요. 그래서 살살살살 해가지고, 이쪽에 해줍니다. 저는 가운데보다는 여기 광대뼈쪽, 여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은 약간 붉게 상기된 볼을 이제 만들 수가 있어서 좀 예쁘죠? 자 이렇게 볼에 이제 핏기가 돌면은 입술을 바르면 됩니다. 입술을 바르기 전에 쉐딩이란 걸 해줄 거예요. 이제 여기 턱에 섹시하네요. 여기 턱에 그걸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 그림자? 턱을 더얇쌍하게 보이게끔. 그래서 여기 있는 아 저는 이거 아리따움 컨투어링 파우더고요. 이거 쓰고 있습니다. 근데 1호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탁탁탁탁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그냥 저는 사실 쉐딩 어떻게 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보고 있는 건 저의 손 잔상입니다. 어? 화장할 때이 정도는 해줘야 돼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 잔상입니다. 순식간에 끝난 쉐딩. 와 보이십니까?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어. 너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틴트를 발라주는 건데, 제가 쓰는 틴트는 이거 두 가지예요. 이거는 삐아 꽃보다 살랑이고, 이거는 페리페라 잉크벨벳 코랄 피셜이라고 하는 틴트입니다. 저는 되게 어떻게 바르냐면은, 이 코랄 피셜을 좀 전체적으로 발라요. 이렇게 하고, 빡빡빡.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르고, 조금 더 입술을 생기있게 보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는 꽃보다 살랑을 가운데만. 별 차이 없긴 한데 조금 달라요. 이렇게 해주면 진자리 화장은 끝납니다. 근데 아직 뭔가 부족하죠? 왜 부족하냐면은 제가 앞머리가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 제 고데기 방법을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고데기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가 제가 쓰는 고데기입니다. 고다나 거고, 온 하면은 이렇게 빨간 불이 들어와요. 열이 오를 때까지 조금 기... 어 벌써 열이 다 올랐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laughs> 브로프를 풀어가지고 자 이런 앞머리인데 뭔가 앞머리가 이상해요 그렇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음. 머리를 한번 빗어준 다음에 그 다른 부분들은 귀 뒤로 이렇게 넘겨줍니다 고데기할 부분만 자그 다음에 세등분으로 앞머리를 나누고 여기 옆머리랑 가운데 앞머리를 살짝 잡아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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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 옆머리랑 앞머리 살짝 같이 잡아서 이렇게 동글게, 동글게, 동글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여기 가운데 앞머리를 또 이렇게 밀어주고, 이 가운데 앞머리만 또 고데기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고데기를 한세번 정도 이렇게 반복해요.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번 빗질을 해줘요. 이 경계 있죠? 이 옆머리와 가운데 머리의 경계를 살짝 빗질을 해주면은 이렇게 바뀝니다. 앞머리가 자, 그래서 가끔 제가 방송할 때 하는 머리 방법인데, 그냥 이렇게 쭉 피고 아래는 안쪽으로 살짝 밀어주면서 이런 머리도 제가 방송에서 가끔 해요. 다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그냥 살짝 한 번씩만 밀어주면은 뭔가 머리가 단정스러운 단정한 느낌이라서 시간 날때한 번씩 이렇게 좀 만져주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진자임 완성입니다. 뭔가 아이라인이 조금 세게 됐는데, 여기서 아이라인만 조금 지우면은 그냥 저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 뭔가 화장을 이렇게 진하게 했는데, 옷이 파자마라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저 제가 새로 산 옷을 입고 오겠습니다. 이쁘죠? 이 옷은 25% 옷입니다. 뭔가 여러분, 이제 진자님의 완성, 이런 느낌이지 않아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어필을 하고 싶다 그런 날은 블러셔를 조금 더 진하게 하는. 편이요자 여러분 코 쉐딩을 할건데 코쉐딩 어떻게 하냐면 여기는 아까 썼던 얇은 브러쉬 있잖아요 이걸로 이렇게 살살살살 살살 묻혀가지고 코에다가 이렇게 줄을 그어주는 거예요 줄을 진짜 줄을 그어주세요 자 이렇게 줄을 그어준 다음에 코 옆에도 삭삭삭 해주고 이렇게 되고 손으로 이렇게 문대줍니다 살살살살살 살살 살살 이렇게 문대주면은 코 쉐딩 완성 이렇게 해서 약간 코가 붉다 싶으면은 아까 쓰다 만그 퍼프로 살살 조금 두드려주면은 이렇게 하면은 진자림 화장이 완성됩니다. 뭐제 화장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되면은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